안녕하세요. 최강서준티비입니다. 자, 오늘 제가 도서관에서 배우는 책을 갖고 왔어요. 이건 Reading Monster Level 쓰리인데요. 한번 오늘 읽어볼게요. 오늘은 Unit six Making ten dollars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Making ten dollars. You want to buy a toy train. It is ten dollars. You have no money. Let's work and money some money. If you take out the trash, you will make one dollar. If you will your neighbor's dog, you will make two dollars. If you wash your mom's car, you will make three dollars. If you babysit your baby brother, you will make oh, five dollars. How will you make ten dollars? 자, 오늘 한 번 읽겠습니다. 이게 너무 어려워서 해석을 못하게요. 해석을 하려면 좀 시간이 오래 걸려서 아, 오늘은 한번 읽어봤습니다. 나중에 시간 될 때 해석 한번 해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거는 한번 이게 유닛 이게 식스까지 있는 게 아니라 십이까지 있으니까 한번 사보세요. 이 내, 어, G마켓 리딩 몬스터 하면 저도 이거 샀거든요. 준 게 아니라. 이거 한번 사서 보시고 자세하게 저는 이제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 소감 말해보겠습니다. 예준씨, 오늘 소감 어떤가요?
이게 뭐야?
오늘 이거 어려웠나요?
쉬웠어요.
아, 쉬웠다는데요? 여러분들 쉬웠나요? 어려웠나요? 아무튼 오늘 이거는 답해주시고 저 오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댓글로 답해주시고 그럼 바이바이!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뿌뇽 뿌뇽.